오늘 시간은 본질과 비본질을 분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말씀을 선포하는 강대상과 이 강대상이 있는 강단에 신발을 신고 올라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 질문을 드리면 아마 어떤 분들은 질문 자체를 이해를 못하실 거예요. 목사님, 강단에 신발을 신고 올라가면 안 되는 건가요? 그럼 신발을 벗고 올라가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또 역질문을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40년 전 <laughs> 제가 어렸을 때에 주일학교 다닐 때 저희 모교회도 그랬고, 지금으로부터 25년 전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사역했던 교회도 그랬고, 강대상이 있는 강단에 올라갈 때는 신발을 벗고 슬리퍼로 갈아 신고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사역했었던 교회에서는요, 강대상이 있는 이 강단에는 여자 성도님들은 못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한 단 아래에 이제 사회를 볼 수 있는 강대상이 또 하나가 있었는데, 여자 성도님들 그 사회를 보는 강대상이 있는 거기까지만 올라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강대상이 있는 말씀이 선포되는 이 강단이 그만큼 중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2006년도에 미국을 와보니까 대부분의 한인 교회들도 다 신발을 신고 강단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미국 문화의 특성 때문에 그랬죠. 미국 사람들은 집에서도 신발을 신고 집에서도 이렇게 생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한국에 있는 교회들도 대부분은 그냥 신발을 신고 강단에 올라가게 됩니다. 강단에 신발을 신고 올라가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신발을 벗고 슬리퍼로 갈아 신고 올라가야 되는 것이냐. 사실 이것은 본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비본질의 문제지요. 그렇다면 본질은 무엇입니까? 정말 우리가 말씀의 권위와 중요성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느냐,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선포되는 강대상도 중요하고, 심지어는 그 강대상에 있는 이 강단도, 이 공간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잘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내가 충분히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면 강단의 신발을 신고 올라오든 강단의 신발을 벗고 올라오든 그게 큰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또 교회에서 찬양할 때 드럼과 전자기타를 칠 수 있느냐 없느냐, 참 이 문제도 논쟁이 많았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에 교회에서 이제 찬양팀을 하게 됐는데 1990년대 초반이 한국 교회에 온누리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미국에서 유행을 하고 있었던 경배와 찬양 스타일의 그 새로운 찬양이 도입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각 교회에서 그 전에는 찬송가 위주로 찬양을 많이 하다가 이제 복음성가와 CCM과 그리고 경배와 찬양, 우리가 이렇게 손을 들고 하는 이런 찬양, 막 일어나서 이렇게 막 하는 찬양들, 이런 찬양들이 이제 한국에 도입이 됐던 때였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찬양팀 안에 이제 드럼이 놓여지게 되고 이제 전자기타까지 동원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각 교회마다 젊은이들과 어르신들 사이에서 참 논쟁이 많았습니다. 나이 드신 장로님들과 어르신들께서는 경박스럽게 교회에서 어떻게 드럼을 치고 전자기타를 칠 수가 있느냐, 드럼이나 전자기타는 딴따라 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시대가 바뀌었고 문화가 바뀌었고, 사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오르간이나 피아노나 드럼이나 전자기타가 아무 차이도 없는데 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찬양을 못하게 하시냐고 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르간과 피아노는 경건한 악기고 드럼과 전자기타는 세속적인 악기냐? 그렇지 않죠. 역시나 이것도 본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이 본질이겠죠. 물론 전자기타 같은 그런 것들 동원해서 단순히 사람에게 흥을 업되게 하기 위해서 전자기타를 사용한다고 한다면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세상에 있는 모든 악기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지혜와 기술을 통해서 주신 선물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목적으로 그런 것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본질과 비본질이 구별이 될 수가 있겠죠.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나서 이 구원 문제에 대해서 심각한 논쟁이 생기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총회가 열리면서 이 갈등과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요, 교회가 정말 본질로 생각해야 될 것, 에센스, 에센셜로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교회가 비본질, non-essence, non-essential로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혜와 또 도전을 주시기를 원하실까요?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음을 본질로 삼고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선교 여행을 떠나서 여러 도시들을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제1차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출발지가 어디일까요? 오른쪽 그 중간에 보시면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안디옥은 오늘날의 튀르키예, 터키의 동남부 끝에 있는 도시입니다. 시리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도시입니다. 자, 안디옥을 출발합니다. 이제 초록색 화살표 잘 보세요. 안디옥을 출발해서 구브로라고 하는 섬을 지나서 여러 도시를 거쳐서 더베까지 갔다가 더베에서 다시 이제 턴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잘 보세요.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더베에서 턴해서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가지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도착하는 지역이 어디입니까? 안디옥입니다. 그러니까 안디옥에서 출발했다가 안디옥으로 다시 이제 돌아오는 여정입니다. 이제 저 보시고요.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선교 여행을 거의 2년 혹은 3년 정도 했습니다. 튀르키예 동남부 지역을 다 돌아다니면서 복음도 전했고 교회 개척도 했고 열심히 선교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2, 3년 정도 선교를 마치고 그 자기를 파송해 주었던 그곳에 돌아왔을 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얼마나 가슴이 벅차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 안디옥에 돌아오자마자 큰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떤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왔다고 하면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 중에 이방인들이 많이 있는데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모자르고 모세가 정해놓았던 율법도 다 지켜야 되고 특별히 할례를 꼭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바울과 바나바가 그 소리를 듣고 무슨 말씀이냐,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아니, 그리고 당신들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서 와서 지금 말을 한다고 하는데 정말 맞는 것이냐? 무슨 근거로 우리에게 와서 율법 다 지켜야 되고 할례 꼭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냐? 그러면서 이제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대화가 통하지를 않았습니다. 이제 점점 다툼까지 가게 되고 이제 변론까지 가게 됩니다. 서로의 주장이 맞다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참, 이 문제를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뭐가 본질이고 뭐가 비본질인 것일까요? 자, 예루살렘 교회는요, 모교회였습니다. 모든 것의 중심입니다. 모든 근본 결정을 내리는 곳입니다. 또 유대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개척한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모교회의 의존족이지요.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의 결정을 따라야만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대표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모교회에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들과 장로님들에게 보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이제 사람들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예루살렘에서 교회 총회가 열리게 됩니다. 중요한 분들이 다 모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토의를 합니다. 많은 변론을 하게 됩니다. 누구는 이 말하고 누구는 저 말하고 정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많은 이야기를 하고 난 후에 베드로가 결정적인 증언을 하게 됩니다. 자, 사도행전 15장 10절부터 11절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게 하시고 성령을 부어 증언을 하게 하셨는데 어찌하여 유대인들 스스로도 지키지 못했던 율법의 그 멍에를 이방인들에게 주고 이방인들로 하여금 그것을 다 지키라고 하느냐.
유대인도 이방인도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았을 뿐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을 뿐이다. 바로 이 결정이 초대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본질이었습니다. 복음의 본질, 그 복음의 에센스, 에센셜, 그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드러내주는 신앙 고백적 말씀이죠. 본질이 뭘까요? 에센스, 에센셜. 본질은요, 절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바뀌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절대 타협해서도 안 됩니다. 누가 딴 말하면 그것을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시대가 바뀌고 문화가 바뀌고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어도 절대로 바뀌어서는 아니 될 것, 그것이 바로 본질입니다. 그 본질이 무엇입니까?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이나 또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 이 본질이 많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바뀌지 말아야 될 부분, 타협해서는 안 될 부분들이 많이 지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복음이 심지어 교회 안에 다른 것으로 대체되는 모습도 너무나 많습니다. 유명한 기독교 신학자였던 J.I. 패커가 오늘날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교회가 온천탕과 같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런 온천탕이 뭐죠? 따뜻하고 나른나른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편히 쉬고, 이런 게 온천탕이죠. 온천탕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교회가 마치 온천탕처럼 바뀌어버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회 안에 피상적인 모습들만 가득하다는 거예요. 본질은 다 어디로 사라져버리고 이 비본질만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깊이가 없습니다. 넓이도 없습니다. 그리고 편의주의만이 교회 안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시대에는 정말 핍박받고 고난받고 삶이 아무리 힘들고 밥 먹고 살기가 너무 어려워도 지켜야 될 것은 생명을 걸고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는요, 저희들이 조금 힘들면 다 안 하려고 그러고, 조금 좀 나에게 좀 바다가 되는 거면 또 안 하려고 그러고, 이게 마치 이제 온천탕 안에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것만 얻고 내가 원하는 것만 바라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예전에 한국에서는요, 어떤 교회가 이제 교회 건축을 하게 되는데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교회 안에 스포츠 센터를 같이 지었습니다. 교회 안에다가 스포츠 센터를 지었는데 그 스포츠 센터 안에 수영장도 있고 웬만한 지역사회 스포츠 센터보다 더 좋은 스포츠 센터를 교회가 운영하도록 만든 거예요. 물론 이제 불신자들이 쉽게 교회를 찾아올 수 있는 교회가 열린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목적에서 그 스포츠 센터를 교회 안에다가 지었지만, 사실 교회가 이 사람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서 어느 정도까지 이거를 해야 되는 것이냐라는 문제 때문에 참 그때 갑론을박 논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1970년대, 옛날이긴 하죠. 그때 주일학교를 다녔을 때는요, 물론 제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 주일학교 학생들의 믿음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유초등부 학생들이 수요일 날 저녁마다 교회에 모여서 디모데 성경공부 훈련을 하고 그 글 없는 책 가지고 전도 훈련을 하고 동네 전도를 나가고, 심지어 주일날 유초등부 새벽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유초등부 학생들이 주일날 새벽 예배 드리고 나서 그때 저희 교회, 저희 모교회 장년들 숫자가 한 400명 정도가 됐었는데, 그때 장년들이 보는 이 주보를 초등학교 학생들이 접었습니다. 추운 겨울도 예배는 아니었습니다. 난로를 떼고 거기서 초등학교 학생들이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선생님들이 구워주셨던 그 난로에다 막 노가리도 구워주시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이제 어른들 주보까지 이제 초등학교 학생들이 접은 거예요. 그게 1970년대의 한국 교회의 영성이었습니다. 심지어 초등학교 학생들의 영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게 변해버렸는지 아십니까? 이제 30년 지나고 나서 2000년도 초반에 제가 이제 전도사가 됐습니다. 제가 전도사님이 됐고, 이제 학교 앞에 이제 전도를 가는데 아이들에게 전도를 하죠. 그리고 야, 너 저번에 나왔는데 요즘 왜 교회 안 나오니? 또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저 교회 끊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끊었다라는 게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학원을 아이들이 다니다가 학원 다니기 싫으면 이제 학원을 끊지요. 돈 내고 학원 다니다가 뭐 학원 다니기 싫으면 이제 학원을 끊는 거예요. 이 아이들 생각에는요, 교회가 학원이랑 똑같은 곳입니다. 학원도 자기가 다니다가 얼마든지 자기가 끊어낼 수 있는 것처럼 교회도 자기가 다니다가 얼마든지 끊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날의 이 아이들의 교회를 다니는 생각입니다.
교회는요, 끊어낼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다니다가 말다가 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끊어내시지 않는 이상은 내가 교회를 끊어낼 수는 없습니다. 교회는 정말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근데 요즘 본질과 비본질이 너무나 많이 바뀌어 버렸죠. 그러므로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 본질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왜 믿고 있는가? 나는 지금 교회를 왜 다니고 있는가? 나는 정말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얼마나 내 생명을 걸고 지켜야 될 것으로 그렇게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내야 될 이 복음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자, 로마서 3장 28절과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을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가 지켜내야 될 본질입니다. 그 어느 것과도 타협할 수도 없고 흐트러지지 아니하도록 지켜내야 되는 본질입니다. 우리가 이 변화하는 세상에 내 자신을 맞추면 나도 세상 따라 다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내 생각도 바뀌고 가치관도 바뀌고 내 습관도 바뀌고 내 삶의 문화도 다 바뀌어 버립니다. 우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본질을 붙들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복음은 바뀌지 않습니다. 구원은 영원합니다. 그 은혜를 붙들면 내 믿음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본질, 에센스, 에센셜, 이 변함없고 신실한 이 본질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복음의 본질에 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이제 사도행전 15장 이 후반 부분을 보면요, 예루살렘 총회에서 또 많은 또 이야기들을 합니다. 많은 변론들을 하고 나서 두 번째 결정을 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루살렘 교회의 총책임자, 어쩌면 담임 목사님 역할을 하고 계셨던, 대표의 역할을 하고 계셨던 야고보가 나서서 변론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자, 사도행전 15장 19절 20절 그리고 28절 29절의 말씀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 두 번째 예루살렘 총회 결정이 무슨 의미일까요? 아니, 이게 무엇을 어떻게 지금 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예루살렘 총회에서는요, 이방인들에게, 안디옥 교회와 같은 그 성도들에게 율법 지키고 할례를 꼭 받으라, 이런 것들을 더 이상 강요하지 말고 이방인들 안에 있었던 나쁜 문화들 가운데에 꼭 고쳐야 될 건 몇 가지, 그것만 이야기를 해주고 그것을 꼭 지켜야 된다, 바꿔야 된다 명령하도록 하자, 이런 결정이었습니다. 이 배경이 무엇이냐면 당시 헬라 문화권 안에서 살았던 이방인들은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이제 교회를 다녔는데도 여전히 이 세상에서 옛날 자기들이 살았던 그 습관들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요, 여전히 우상을 만들어서 이 주머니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닙니다. 당시에는 이렇게 큰 신상 만들어서 이렇게 절하는 우상뿐만 아니라 이게 작은 우상들을 만들어서 이 포켓에다 다 넣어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오시는데, 예배드리러 오는데 우상을 자기 호주머니에다 넣고 이렇게 교회를 오는 겁니다. 그리고 성적으로 문란한 모습들이 아직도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또 동물을 목매달아 죽이고 이 제물로 신전에다가 바치는 이런 나쁜 습관들도 있었고, 동물의 피를 피채 이렇게 마시는 그런 나쁜 습관들도 있었습니다.
고쳐야 되는데 여전히 고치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었죠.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예루살렘 총회는 뭘 결정하냐면, 자, 이방인들에게는 뭐 할례를 해라, 율법 지켜라 이런 것들 명령하지 말고 그들의 삶 가운데서 정말 꼭 바꿔야 될 것, 그거 몇 가지만, 여기 보면 네 가지죠. 요 네 가지만을 알려주고 이것을 꼭 지키도록 하자, 이렇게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결정이 내려진 편지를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에 이제 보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편지를 읽어준 거예요. 아, 우리가 예루살렘에 다녀왔는데 총회에서 이런 결정을 내려서 안디옥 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걸 지키라고 지금 안내를 해줬다. 그랬더니 안디옥 교회 성도님들이 다 기뻐하는 거예요. 예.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것은 저희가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마지막 절 보세요. 이 복음의 본질에 충실하고 그 본질을 따르면서 살려고 했던 이 안디옥 교회의 모습. 바울과 바나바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전파합니다. 교회가 이 본질, 복음이라고 하는 이 본질 위에 세워져 있으니 교회가 정말 든든하게, 귀하게, 아름답게 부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닫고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제 교회를 다니고 성도로서 살아가게 될 때에 정말 내가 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본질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그 복음의 본질에 합당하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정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정말 나는 그 본질을 따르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비본질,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이 세상 것들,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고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쉽게 예를 들면 교회를 다니는 성도님들이 점을 보시거나 토정 비결을 보신다든지, 아니면 교회를 다니는 성도님들이 장례를 치르면서 묘자리를 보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이 묘를 어디다가 써야 이 자손들이 복을 받을까 싶어가지고 풍수지리를 잘 살펴보고 묘자리를 쓴다든지, 교회 다니는 성도가 이사를 가실 때에 좋은 날짜를 받아서 해야 재수가 좋다라는 이런 것들을 믿고 이사 날짜를 정하신다든지, 아니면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이 자녀들을 결혼시키면서 사주팔자 다 따져가지고 이게 뭐 양과 음이 맞느니 안 맞느니 막 이런 걸 따지고 뭐 결혼을 시킨다든지, 사실 이런 모든 것들은요, 다 비본질입니다. 비본질. 물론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해서 구원이 취소가 되거나 구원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고 그 복음이라고 하는 그 본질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나의 생명을 걸고 살아도 그 복음을, 본질을 지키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적인, 비신앙적인 옛날 습관들 이제 버려야죠. 정말 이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옛날 내가 그렇게 살았던 그 모습으로 이제 충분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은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스스로 무엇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잘 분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무엇을 본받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본질을 바라보는, 그것을 기준으로 삼는 성도는요, 반드시 바뀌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고 살아가려고 애쓰는 성도들도 예수님의 모습이 그 삶에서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가치, 그 본질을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뺏기지 마세요. 다른 것에, 비본질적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오늘 말씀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하시고 묵상하면서 그 본질을 따르고 본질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